예, 의뢰인분이 이제 베트남 분이셨는데 이제 이분이 불법 체류자로 좀 오래 계셨어요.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좀 마약이랑 관련된 뭔가 혐의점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이분이 구속이 되셔서 이분 가족들이 저희를 급하게 선임하신 상황이었거든요.
머리카락에서 마약이 검출됐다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냥 구속된 다음에 바로 이제 머리카락도 임의 제출을 받고 소변도 임의 제출을 받고 했는데 모든 곳에서 이분이 마약을 투약한 그게 나왔어요. 증거들이. 그리고 거기에는 너무 다양한 종류의 마약들이 있었어요.
<laughs>
네, 이게
마, 많은 걸 하셨군요.
아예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네, 네네. 이게 하나로 특정이 안 돼요. 모든 게 검출지가 이 마약 했는지 이 마약 했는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볼 수가 있는데 모든 거에서 양성이 뜨니까.
아, 네. 아,
종류를 가리지 않고.
네, 네, 네.
다양한 마약을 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경찰들 입장에서는 얘 완전 마약쟁이다 거의 그렇게 두고 본격적으로 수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집에서 폰이 여러 개 나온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폰 중에 하나에서 마약 밀수입과 관련된 전화를 주고받은 내용들이 나오면서 아, 이 폰의 주인이 너고, 그리고 그 폰에는 거의 몇 천만 원어치의 마약을 해외에서 이렇게 수입해온 그런 내용도 있으니 너의 머리에서도 검-, <laughs> 마약이 검출이 되고 많은 정황들이 너가 이제 밀수입의 주범이다 라는 정황들이 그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어.
피고인을. 예.